2년 전 우리 가족이 된 또미예요. 항상 해맑은 또미에게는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요. 2년 전 어떤 초등학생이 강아지 한 마리를 데리고 병원으로 들어왔는데요. 그 초등학생에게 들은 이야기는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어떤 누나를 만났는데 그 누나가 강아지를 키워보지 않겠냐며 자기에게 강아지를 주고 갔대요. 초등학생은 들뜬 마음으로 강아지를 받아서 집에 데려갔는데 부모님의 반대로 키울 수 없다면서 병원으로 데려왔다고 해요. 간단한 신체 검사 중에 강아지의 다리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2kg도 되지 않던 작은 강아지의 뒷다리가 부러져 있었어요. 안타까운 마음에 가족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알렸는데요. 다행히 가족들의 동의하에 다리 수술을 잘 마치고 그 강아지는 또미라는 이름으로 우리 집의 새 식구가 되었습니다. 또미에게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또미의 진짜 나이는 몇 살이고 또미가 원래 불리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나라에는 한 해에 10만 마리 이상의 유기동물이 발생하는데요. 또미의 경우는 다행히 새로운 가족을 찾았지만 대다수의 유기동물들은 보호소로 보내지고 그 보호소에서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지 못하면 안락사에 처해집니다. 이러한 유기동물의 발생 원인은 대체 무엇일까요? 늙고 병들어서 아니면 병원비가 부담이 되어서 버려지는 것일까요? 하지만 많은 유기동물이 어린 나이에 특별한 질병이 없는 상태로도 버려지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유기견 발생 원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아직 반려동물에 대한 그릇된 인식과 책임감이 없는 입양이 많아서인 것 같아요. 아직도 반려동물을 구입하거나 선물하는 경우가 많으며 가족과 충분한 상의 과정이 없는 독단적인 입양이나 시간적, 경제적, 환경적 요인을 생각하지 않은 입양, 그리고 취직과 독립, 출산과 육아를 고려하지 않은 입양 등 신중하지 못한 섣부른 구입 또는 선물이 지금의 유기견 발생에 일조하지 않았을까요? 반려동물을 구입하거나 선물하지 않고 가족으로 여겨서 책임감을 가지고 입양하는 사회가 되어서 더 이상 또미와 같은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리 골절과 유기로 인해서 큰 충격을 받았을 또미는 다행히 새로운 가족과 환경에 적응을 하는 데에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다행히 또미는 우리 가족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안정을 찾았고요. 독립한 아들들의 빈 자리를 대신하여서 어머니의 기쁨이 되어 주었습니다.